BGF리테일 입사를 희망하시는 예비 지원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BGF리테일 채용 A부터 Z까지를 십 분 안에 속성 과외해드리러 나온 비지에프 에이치알팀의 김민영 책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먼저 저희 회사에 대해 간략히 소개를 해드린 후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비지에프 리테일의 채용 제도 및 전형 일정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회사 소개입니다. 비지에프는 Be Good Friends, 고객과 사회의 좋은 친구가 되겠다는 철학을 담은 기업인데요. 저희는 언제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서비스 네트워크의 실현을 통해 고객과 사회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천구백구십 년 훼밀리마트 일 호점을 개점하면서 편의점 체인화 사업을 시작하였고요. 이천십이 년에는 일본 훼밀리마트와 라이선스 계약을 종료하고 저희의 독자 브랜드 씨유로 비아이씨아이를 변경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지주사 체제로 전환하고 BGF리테일 법인을 분리하여 사업 다각화 및 해외 진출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비지에프에는 현재 BGF리테일, 에코바이오, 헬로네이처 등 다양한 계열사들이 있는데요. 유기적으로 연계를 해서 신규 사업 발굴 및 해외 사업 확장 등 그룹사로서의 면모를 갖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원하실 비지에프 리테일에 대해 좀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비지에프 리테일은 제가 앞서 잠깐 언급드렸다시피 편의점 사업에 집중해서 보다 사업 안정성을 제고하기 위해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비지에프로부터 분할 설립된 법인인데요. 비지에프 리테일은 편의점 씨유 브랜드를 가맹사업하는 회사이고요. 저희는 편의점 씨유를 통해 구축한 오프라인 네트워크를 통해 이를 하나의 플랫폼으로 활용하고 궁극적으로는 고객들에게 최고의 생활 거점을 제공하는 회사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렇게 최고를 지향하는 저희 비지에프 리테일에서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저희의 채용 제도 및 전형 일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영업관리 직군, 전략기획 직군, 재경지원 직군, 상품운영 직군, 전문 직군 이렇게 크게 다섯 가지 직군으로 나누어서 직군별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 직군에 대한 세부 설명 및, 어, 이에 해당되는 부서 및 직무에 대한 소개는 저희 BGF리테일 채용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 중에서도 특별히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으신, 그리고 저희가 가장 많은 인원을 채용하는 영업관리 직군에 대해서는 에스씨 직무 소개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저희의 채용 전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BGF리테일 채용 전형은 크게 상하반기 신입 공채와 하계 동계 채용 연계형 인턴십, 이렇게 두 가지 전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전형 모두 지원 자격은 동일합니다. 사 년제 졸업 및 졸업 예정자 중에서 학점이 사 점 오 만점 기준 삼 점 영 이상이면서 동시에 공통 자격 조건 한 개 이상 갖추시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 공통 자격 조건에 대해서 각 유형별로 자격을 하나 이상씩 가져야 되는 건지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 건 아니고요. 저기에 있는 자격 조건들 통틀어서 단 한 개만 있으시면 누구나 BGF리테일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형별로, 어, 세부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상하반기 신입공채 전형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상반기는 삼월 중에, 하반기는 구월 중에 서류 접수를 시작으로 인적성 검사, 일 차 면접, 이 차 면접, 그리고 최종 현장 실습 평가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서류 접수는 저희 비지에프리테일 닷컴 온라인, 어, 채용 사이트를 통해서 접수를 하시면 되시고요. 서류 심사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의 기본 역량과 더불어서 작성하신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심사를 진행합니다. 인적성 검사는 온라인 에이아이 면접 형태로 진행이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저희 인재상과 얼마나 부합하는지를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일 차 면접은 롤플레잉이나 프레젠테이션 형식으로 진행되는 상황 면접 한 개, 그리고 인성 인터뷰 면접 한 개 해서 총 두 개의 면접이 진행이 되고요. 일 차 면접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이 차 면접에서는 인성 인터뷰 면접 한 개만 실시가 됩니다. 일 차 면접, 이 차 면접 모두 합격하신 분들은 상반기는 유월 중에, 하반기는 십이월 중에 오 일간 현장 실습 평가를 진행하시게 되는데요. 이 단계에서 저희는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지원하신 직무에 얼마나 업무 적합성이 있는지 성실성과 기타 행동을 관찰하게 됩니다. 어, 이와 동시에 여러분들도 BGF리테일에 실제 입사해서 일한다면 어떤 모습일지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현장 실습 평가까지 우수한 성적으로 마치신 분들께는 상반기는 유월 중에, 하반기는 십이월 중에 최종 신입사원으로 입사하시게 됩니다. 다음은 하계 동계 채용 연계형 인턴 전형 일정입니다.
채용 연계형 인턴 전형 일정도 어, 서류 접수, 인적성 검사, 일 차 면접까지는 앞서 말씀드린 상하반기 신입 공채 일정 흐름과 동일합니다. 여기서 채용 연계형 인턴십이 다른 점은 바로 일 차 면접 합격자들에게 인턴십 사 주간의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인데요. 하계는 칠, 팔월 중에, 동계는 일, 이월 중에 사 주간의 풀타임 실습 인턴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SC 직무를 기준으로 하면 본사 이론교육 일 일을 포함해서 직영점 실습 이 주, 그리고 SC 동행 실습 이 주 해서 총 사 주간 실습을 진행하시게 되는데요. 저희가 올해는 이 채용 연계형 인턴십을 보다 다양한 직무로 확대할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 주간의 풀타임 인턴십을 우수한 성적으로 수료하신 분들께는 저희가 최종 신입사원으로 입사할 수 있는 기회를 최종 면접 전형을 통해 제공합니다. 하계는 팔월 중에, 동계는 이월 중에 최종 면접이 실시가 되고요. 인성 인터뷰 면접 한 개만 진행이 됩니다. 여기까지 모두 합격하신 분들은 하계는 팔월 중에, 동계는 삼월 중에 정식 신입사원으로 입사하시게 됩니다. 이번 채용 전형 일정은 이와 같으니까요. 여러분들 기한 꼭 확인하셔서 준비 잘 하시고 기한 내에 꼭 지원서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제가 자기소개서 팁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저희 채용 전형 자기소개서 문항은 이렇게 네 가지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모든 문항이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저희 채용 담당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항은 바로 일 번 문항인데요. 많은 기업들이 일 번 문항에 지원 동기를 묻는 문항을 넣습니다. 어, 저희 비지에프 리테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비지에프 리테일에 왜 입사하고자 하는지 그 지원 동기가 궁금한데요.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를 보다, 어, 구체적으로 풀어 쓰실 수 있게, 어, 저희가 문항을 기획한 게 일 번 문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일 번 문항은 여러분들이 꼭, 어, 지원서를 작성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직무가, 어, 무슨 직무라고 생각하시는지 반드시 그 직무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하신 후에 그 고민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어, 지원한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구체적인 근거를 일 번 문항에 잘 풀어서 기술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 번 문항도 많이들 어렵게 느끼시는 것 같은데요. 씨유 편의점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시하시오 라고 해서 뭔가 거창한 기획안을 제시해야 될 것만 같은 느낌을 받으시나 봅니다. 어, 또 어떤 분들은 어, 비지에프 리테일이 이 사 번 문항으로 지원자들의 아이디어만 쏙쏙 뽑아먹는다 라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던데요. 절대 그런 건 아니고요. 저희가 사 번 문항을 기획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비지에프 리테일에 지원하시기 전 평소에 저희 씨유 편의점에 얼만큼 관심이 있었는지를 확인하고자 함이었습니다. 따라서 사 번 문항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개인적으로 이용하실 때 느꼈던 좋았던 점, 편리했던 점이나 혹은 아쉽거나 좀 불편했던 점을 먼저 떠올리시고 그 경험을 토대로 어떻게 하면 어, 좀 더 씨유 편의점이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방안을 기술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한 구체적인, 어, 방안일수록 더 좋은 점수 얻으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을 전하는 좋은 친구 비지에프 리테일의 채용 A부터 Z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던 분들은 좋아요 버튼도 중요하지만 반드시 꼭 기한 내에 지원서 제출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비지에프 리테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